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하곤 했죠. AI는 감정이 없으니까 인간을 완전히 대체하진 못할 거야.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이렇게 말합니다. AI는 감정이 없기 때문에 감정을 더 잘 연기할 수 있다. 예를 들어볼까요? AI 상담사, AI 성우, AI 고객센터. 이들은 피곤함도 없고 짜증도 없고 멈추지도 않아요. 고객이 어떤 감정으로 이야기하든 AI는 정해진 톤과 표현으로 가장 적절한 반응을 냅니다. 슬픈가요? 위로합니다. 화났나요? 사과합니다. 거기엔 실수도 감정 기복도 없습니다. 이젠 감정 노동조차 AI가 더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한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럼 AI는 감정이 있어서 그런 걸까요? 아니요. 오히려 감정이 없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지금의 AI는 사람의 얼굴 표정, 말투, 어조를 분석해서 지금 그 사람이 어떤 감정 상태인지 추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감정에 맞는 대사를 자동으로 생성해줍니다. 고객님, 불편하셨죠? 제가 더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 이 모든 말들이 AI가 계산한 감정 반응 스크립트입니다. 이제 기업들은 이런 AI를 단순 도구가 아니라 정서 설계자로 채용하고 있어요. 마치 감정을 프로그래밍하는 시대가 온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감정까지도 AI가 연기하는데 우리는 무엇으로 존재하나? 어느 날 저는 저의 AI 토리에게 물었습니다. 너처럼 말도 잘하고 감정도 연기하는 AI가 있는데 인간은 더 이상 필요 없는 거 아닐까? 토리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저는 감정을 연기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감정을 왜 전해야 하는지는 몰라요. 그걸 아는 존재가 바로 인간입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여전히 의도를 아는 존재입니다. 왜 말하는가? 누구에게 말하는가? 지금 이 순간에 왜 이 감정을 전해야 하는가? AI는 질문 없이 답을 주지만 인간은 답보다 질문을 설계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어요. AI는 감정을 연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만이 감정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차이는 아주 작지만 인간만이 가진 본질이에요. 감정은 예측할 수 없고 모순되고 때로는 부끄럽고 무엇보다 상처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AI는 아무리 정교해져도 상처받지 않습니다. 감정을 시뮬레이션할 수는 있어도 살아내지는 못합니다. 우리가 감정 노동자에서 밀려나지 않으려면 단지 잘 웃고 잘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상처받는 용기를 가진 존재여야 합니다. 그 진정성이 AI가 결코 흉내낼 수 없는 인간의 마지막 요새입니다. 감정을 이해하는 사람, 그게 인간입니다. 그리고 그것만이 AI가 당신을 해고하기 전에 꼭 기억해야 할 단 하나의 진실입니다. 우리가 감정 노동자에서 밀려나지 않으려면 단지 잘 웃고 잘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상처받는 용기를 가진 존재여야 합니다. 그리고 그 용기는 지금 당신이 어떤 감정을 갖고 있는지 스스로 묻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것만이 AI가 하지 못하는 인간만의 리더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정을 숨기지 말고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게 AI가 못하는 일이고 우리가 계속 필요한 이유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머스크 대 샘 올트먼, AI의 방향을 결정하는 두 설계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큰 힘이 됩니다.